네, 전국에 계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부탁 말씀 하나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3기에게 주셨던 사랑을 우리 4기 지도부에도 좀 주셔가지고 적극적인 동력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사랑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우리 변 최고위원님께서, 변성근 최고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전적으로 저는 공감을 표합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불리해지고 있는 사람이 저는 송똥이고 옆에 계신 분은 변똥이고 우리 지도부를 전부 똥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부분들을 우리 당원님들께서 함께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하고, 저도 그동안 좀 소홀히 한 부분들이 있는데 자기 선배들을 똥으로 부르는 사람들, 많은 불특정 다수가 보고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은 우리도 지도부를 욕하는 건 우리의 자존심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그분들의 인성의 문제겠지만은 여러분들께서 또 앞으로 적극적으로 지도부와 함께 대응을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은 발본 소관할 수 있도록 좀 해줬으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윤석열 정부가 이제 반환점을 돌아섰습니다. 국민의힘당의 또 한동훈 체제가, 이 친정 체제가 구축된 지도 두 달이 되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이 보수의 기본을 다지는 일은 저는 양쪽 다 실패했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한동훈이가 좋아하는 국민의 눈높이, 보수의 눈높이에서 본다라면 한동훈은 이 보수의 정체성을 의심받고 있고 또 심지어 많은 보수 국민들로부터 강남 좌파로까지 불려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 또 김건희 여사 문제로 인해서 모든 정가의 이슈가 김건희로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문재인, 조국이라는 이 거악들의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정 동력도 또 집권당의 프리미엄 효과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의료개혁은 누구나 동의를 합니다. 사실 개혁은 또 혁명보다 더 어렵다는 말도 있습니다. 국정 동력 상실로 인해서 개혁마저 위태롭고 오히려 의사들을 반정부 투사로 내몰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니겠습니까?
의료 선진국인 나라에서 여러분들 추석 때 다 이구동성으로 한 말이 아프지 마세요. 아프면 안 됩니다. 였습니다. 자, 뿐만 아니고 또 채상병 문제로 인해서 해병 예비역들과도 충돌하고 또 너무 거칠어진 이런 개혁들의 모습, 연구 개발 예산 삭감 등으로 또 과학기술인들이 등을 돌리게 했습니다. 사실 의사, 해병대 과학자들은 누구보다 확고한 국가관과 또 공적 마인드를 보유한 집단들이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선봉하고 또 보수 정권의 주력이었는데 이런 주력들과도 잇따라 충돌하면서 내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 또 현실입니다. 자, 이런 기류로 인하여 윤석열 정부나 또 국민의힘당의 한동훈 체제나 지지율이 동반 하락하는 그런 커플링 현상이라고 하죠. 그런 커플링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그래서 요구합니다. 현재 김건희 여사의 공개적 활동은 국민 정서와는 전혀 맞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제시킬 것을 촉구합니다. 또 용산이나 국민의힘이나 변화를 촉구하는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당대표께서도 무수히 방송에 출연해서 기회 있을 때마다 연일 내고 있으나 달라지지 않는 이런 모습, 하루빨리 우리 공화당의 보수의 대안 정당으로 거듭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당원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검찰청 그리고 사법부 이재명에게 요구합니다. 이재명의 정치적 위상에 따라 공직선거법 규정이 달라지면 공정한 선거를 통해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공직선거법은 중대한 위기에 직면하고 입법 취지에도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 사법부가 정치적 이념에 따라 선거한다면 국민적 저항에 부닥칠 것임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뻔한 결과인데 재판 결과에 불복하면서 판검사들을 겁박하고 판검사에 대해서 법 왜곡죄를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고, 개딸들은 이 판내기, 판사들은 쓰레기라고 합니다. 이 판내기를 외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당장 중지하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